태조산 정상까지 680m 남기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기 눈에 보이죠? 저기가 정상입니다. 네, 너무 힘들어요. 체력이 방전됐어요. 저희가 1, 2, 2길로 올라왔고요. 보시면 국가지점 번호 다 봐. 아무튼 여기까지 왔고 이제 정상은 일로 가가지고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정상입니다. 아이고 죄송. 여기 보시면 태조산 정상 680, 성거산 정상은 5km. 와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경치가 끝내주죠. 보시면 거의 저곳만큼 왔어요. 힘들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정상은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